류현진 삼십일 엘에이 다저스의 피칭 도중 통증을 호소하며 마운드를 내려갔다. 류현진은 삼 일 한국 시각 미국 애리조나주 피닉스의 체이스 필드에서 열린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와의 원정 경기에 선발 등판했다. 하지만 팀이 일에서 영으로 앞선 이 회 말 일 사에서 두 번째 타자 칠 번 데븐 마레로를 상대하다 통증을 호소했다. 류현진은 볼카운트 영에서 이의 유리한 상황에서 두 번째 볼을 던진 뒤 뭔가 불편한 듯 트레이너를 불렀다. 데이브 로버츠 엘에이 다저스 감독이 급히 마운드에 올라갔다. 결국 류현진은 마운드를 내려갔고 엘에이 다저스는 페드로 바에즈를 등판시켰다. 현재로선 왼쪽 다리 부위 부상이 의심된다. 류현진의 시즌 사 승은 다음으로 미뤄지게 됐다. 역대로 애리조나가 약했던 류현진이었지만 호투 중이었다. 류현진은 앞선 정규 시즌 첫 등판에서 애리조나의 삼 이닝 오 안타 삼 실점으로 무너진 바 있다. 하지만 이후 네 경기에서 삼 승 평균 자책점 영 점 칠삼으로 눈부신 호투를 펼쳤다. 이날 류현진은 일 회 말 천적인 삼 번 폴 골드슈미트에게 삼진을 빼앗는 등 이 사 일 루 위기를 스스로 벗어나기도 했다.